5월 25일 월요일 새벽기도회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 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붙잡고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부터 고린도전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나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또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에게도 아울러 문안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사람들의 주님이시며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나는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여러분의 일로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면에 풍족하게 되었습니다. 곧 온갖 언변과 온갖 지식이 늘었습니다. 그리스도에 관한 증언이 여러분 가운데서 이렇게도 튼튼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어떠한 은사에도 부족한 것이 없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날에 여러분이 흠잡을 데 없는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여러분을 끝까지 튼튼히 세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친교를 가지게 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묵상을 시작하면서 먼저 고린도에 대해서 잠시 우리가 알아야 될 몇 가지 함께 알고 묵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는 그리스의 중부와 펠로폰네소스를 잇는 곳에 위치했고 지중해 무역의 중심지로 역할을 했던 매우 큰 도시입니다. 부유한 도시였고 또 이곳에서는 포세이돈 신의 영광을 위한 경년제의 운동 경기가 열리기도 했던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또한 사랑과 아름다움의 아름다움 또 생식의 여신인 아프로디테를 섬기는 사람들이 많았기에 성도덕도 아주 문란했던 도시였습니다. 철학과 수사학의 학교가 있기도 한 지식층의 자부심도 강했던 도시였습니다.
이 화려하고 부를 중시했던 곳이 바로 고린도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는데 2차 선교여행 중에 고린도에서 약 1년 반을 머무르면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상당수의 유대인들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유대인들이 반발하기도 하고 바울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회당으로부터 분리해서 유스도의 집에 교회를 세우는 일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의 이방인적 환경, 이방인들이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환경과 고린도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 그 그리스도인들의 과거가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방인적인 환경, 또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지만 그들이 이전에 살았던 모습들이 문제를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문란한 성도덕, 우상숭배, 불신자들과 어울리고 분파를 형성하고 또 지혜와 지식을 자랑하는 등 많은 문제가 교회에 나타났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문제들의 해결을 위해서 편지를 보내기도 하고 동역자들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자신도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면서 교회를 온전히 세우기 위해 애를 썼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절에서 9절까지에서는 바울의 인사와 감사의 말이 담겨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 자신의 정체성인 것이죠. 그리고 이 편지를 독자들을 향해서, 이 편지를 읽는 독자들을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의 정체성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라는 것이죠. 교회의 정체성이 이 인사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풍성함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그 풍성함이 이전부터 가지게 된 자신들의 노력으로 이루어낸 어떠한 부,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주어진 일이다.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서는 날까지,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날까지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인사의 글에 담고 있는 것이죠. 삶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또 공동체 안에서 문제를 발견했을 때, 고린도 전서는 분명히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향해서 쓴 편지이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들에게 그대로 적용해 보면 우리도 문제를 발견했을 때 우리 자신과 공동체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일이 무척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사는 사람들인가, 어떤 목적을 가진 사람들인가 분명히 아는 것이 우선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문제를 만나고 그 안에서 이런저런 방식으로 헤매다가 무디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무딘 마음, 두려움에서 떨고 있는 그런 무딘 마음이 결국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던, 깨닫지 못했던 제자들의 마음이었던 것을 우리가 마가복음을 묵상하면서 봤던 것 기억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우리의 무딘 마음이 다 주님의 은혜로 또 나 자신의 정체성을 깨달음으로 깨어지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돌보고 계시다. 주님께서 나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셔서 내가 은혜를 입고 살아간다. 그리고 모든 문제들도 돌파해 나갈 수 있다라는 분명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8절에 말씀했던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흠 잡을 데 없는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튼튼히 세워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오늘도 입고 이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땅의 어려움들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주님께 함께 중보하며 기도합시다. 또 우리가 함께 헌신하는 엠바크 난민을 위한 단체 일에 대한 후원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교우들과 자녀들, 청년들을 위해 또 IT를 위해서 오늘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꼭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지 잘 생각하고 깨닫게 하시고 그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잊지 않고 이 하루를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